왜? 보안관도 아닌데? 왜 힘에는 책임이 따른다 그런 거지? 이상하다. Great power, great responsibility.
팔로우 팔로우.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스파이더맨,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단다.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Great power, great responsibility 맞나? 힘에는 책임이 따르는 법입니다. 와, 미션 진짜 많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왜 이러는 걸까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케인이 죽 케인이 케인이 잠깐만요.
당신
여러분, 케인이 돌아다니면서, 아 케인이 잠깐만요. 거기 거리 두고 얘기해. 거리 두고 얘기해. 어, 케인이 돌아다니면서 그 얘기해요. 전판에 퍼플 당했으니까 죽이지 말아달라고. 지금 다들 까먹고 또 썰 수도 있거든요. <laughs> 내가 걱정돼서 그래.
저 지금 불안해서 그래. 저 진짜 오 분도 안 돼서 두 판이나 그랬거든요.
예, 예. 아, 그니까 오리한테 한번 썰리고 오리한테도 한번 썰리고 얘한테도 한번 썰린 거라서.
진짜 저 힘들어요.
알았어,
이 고인물 속에서 뉴비가 살아남기라.
<laughs> 아이씨, 나도 고인물은 아샤님이야.
예?
나보다 더 심한 저분이.
어, 알겠습니다.
네.
지금 보세요.
저요 배트맨이요. 큰 힘에 큰 책임 따른다네요.
이상해요.
뭐 도망가는데?
돌아다니기만 해요.
케인이 도망가 버렸어. 왜? 아치! 아? 어, 어 종치기요? 차요?
이거 한, 한, 한 번 울리죠?
아, 탱이님 암살자.
네, 올려요. 네? 전판 암살자긴 했는데 내가 올릴게요.
울리지 말까요?
초군이님이 배를 비둘기 환기차 누르자고 하는데 안 누르신 게 왜 아끼고 계시는 거죠? 예전에 제 경험상으로 오리 둘에 거의 셋이 남았을 때 거의들이 종치는 게 없어서 결국 거의 오리가 이긴 적이 있거든요. 왜 종을 아끼시는 거죠, 초구님? <laughs>
아, 저거 제가 설명할 수 있어요. 초보는 개초보예요.
아, 네.
아, 저거는 긴장이지.
<laughs>
별 이유가 없습니다.
없어.
나는 당신의 연애.
아, 애용님 어서 와요.
표를 하나씩 받으시고.
에하 에하.
전기사보를 할 거야. 어호호호. 전기사보를 할 거야. 에치.
너 탱이님 hi요.
네. 어, 미션 게이지가 이랬는데도 벌써 반이 찬다고? 아무도 안 죽었는데? <laughs> 야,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미션 게이지가 아니, 미, 야 미션 게이지가 미션 게이지가 다섯 개나 찼는데 아이들 킬이 안 나.
안 됩니다. 아, 케인님이 암살자래요. 살, 살려주세요.
죽이고 싶은데.
어떻게 된 거야? 미션 게이지가 반이나 차는데 킬이 안 나. <laughs> 왜? 왜? 미션 게이지 늘렸다고?
죽었어.
어, 왜 안 죽는 거야?
안 죽었어.
왜 안 죽는 거야?
왜 터치하고 가요?
에?
왜 터치해요? 변태예요? 어딜 만져?
어! 아니 케인이 케인 케인이 죽이지 말라고!
음, 이거 도진님은 시체를 못 보셨나? 그 로비 위쪽 그 여왕님이 내려오시긴 했.
저요? 아니야, 저 그때 세비안 보고.
여러분 시청 안 받고 있습니다. 시청 안 받고 있어요.
어, 저는 못 봤는데 시체 내려올 때?
음, 저도 못 봤어요. 세비안님하고.
아, 왜 죽였어?
아, 도, 도진님, 도진님이 맞는 것 같아.
네.
복도에서 로비로 내려오는 걸 전 봤는데.
아, 그래요?
네, 여왕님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아샤님 보고 세비안님 지나치고 쭉 내려갔어요. 저도.
어, 어디에서 오셨어요?
도진님 보고.
로비를?
이거 어디?
어디에서?
어! 어!
어!
도진님이
자살인 것 같은데. 자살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도진님 직업을 지금 추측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음, 말을
음, 실패 실패하지 않으셨 않으셨을까?
그 맵이
아니면 도진님이 누구한테 얘기했는데 그 사람이 암살자거나.
음.
어, 그럼 탱이님?
저요? 아니 나 너무 슬.
탱이님한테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나 케인님한테 내 직업을 알려줬긴 했어요. 알려줬는데 죽으셨어요. <laughs> 내 직업을 알려주는 사람이. 아니 요케인이 왜 자꾸 죽여요? 내가 죽이지 말라 했잖아! <laughs> 아니, 아무리 미션 게이지가 반밖에 안 남았다고 하지만 급한 건 알겠어요. 이해를 합니다. 근데 그래도 케인님 빼고 죽여달라니까.
근데 어디 있었다고요?
복도요. 위에 복도 쪽이라고.
나 여왕님 찍어볼래.
열두 시 복도?
저 위에 복도 안 갔어요. 그쪽으로 안 가고 그 어디지?
네.
안 돼, 모르겠다, 나는.
오른쪽에 오른쪽에 방석 터는데.
아, 네네.
전 잘 모르겠네요.
일단 건띠하겠습니다. 의심 스택을 쌓아두죠.
나도 모르겠네.
네. 여왕님 의심 스택 쌓아두고 저는 건띠하겠습니다.
뭐야, 나 죽는 거야?
일단 건띠에서
아, 인기쟁이다. 인기 투표다.
인기쟁이다. 아슬아슬.
의심 스택을 쌓아보죠.
의심 스택만 쌓은 상태로 건너뛰기.
어떻게 하지? 아씨 어떡하지? 해볼까? 아샤님 어디 계시지? 아샤님! 아샤님 어디 계셔요? 아, 예, 아샤님 찾아보자. 아샤님 계신가? 아샤님? 아샤님! 제가 작은 다행이니까 한번 여왕님을 썰어보겠습니다. 정의검! 저스틴 소드를!
예, 가자.
가자!
저 기술자예요.
초군이 여기서 나왔고 어디 갔어?
안 올려서 나 이름
아 그래요? 아 서버가 없긴 해요. 그래 맞아. 어디 갔어? 뭐야 왜 한 명만 안 보여? 여왕님 빼고 다 본 것 같은데 지금.
이쯤 되면 숨어 있는 거 아닌가?
거야, 이거? 저스틴 소드!
어 여기다 여기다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딱 울렸어요. 여기 독서실.
진짜 울려 일단 아, 진짜 진짜 이거 하죠 친구. 이거 어제 불 쏴보니까 아, 예.
이거는 정의의 검입니다. 여왕님 이제 아는 기술자분이 옆에 계셨는데 거기서 딱 울렸는데 거기에 딱 여왕님밖에 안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썰어버렸습니다.
근데 여왕님 죽어도 안 끝났다고 도지님 암살당한 게 확실하고 암살자가 살아있는 것 같죠? 제가 지금 사실 기술자고 정의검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네.
내가 그래서 자, 저 여왕님을 썰어달라. 사보가 저기서 터졌다 하니까 딱 거기 혼자 계시는 여왕님을 써셨어요. 그래가지고
맞습니다.
네.
네, 신고를 하게 되었고요. 이제 우리가 한 명이니까 일단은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미션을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사람이 죽었어. 장의사 없어. 장의사.
<laughs> 자기도 죽은 거 아니요?
이거 확실한 것 같아서 함부로 막 까면 안 될 것 같은데.
누가 장의사 좀 불러. 없나 봐요.
엄마야?
아, 아,
죽었다, 자살했다.
어?
예, 낚였다.
나 억울한, 아니,
아이.
아, 내가 말한
와.
아니 진짜 억울한
아,
사람 딱 한 명
게 내가
내가
있었는데.
안 죽였어요.
기술자였다.
<laughs> 나 사람 죽이지도
아,
아.
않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썰렸어 그냥.
싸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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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보.